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기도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버지를 보고 싶었던 마음은 아들이나 가족은 누구에게나 다 있었을 것입니다. 아버지도 요셉을 보고 싶었고 또 요셉은 아버지를 더욱 보고 싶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이 세월 속에 흘러가는 나이가 많아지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나이도 들고 늙어도 가고 또 그러는 가운데 이 가족의 상봉이라고 하는 것은 참 잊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나라도 육이오 전쟁으로 말미암아 이산 가족이 생겨져서 참 나라가 어려운 가운데도 누구나 할 것 없이 가족을 만나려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방송을 타기도 했습니다. 한때 우리나라의 이 이산가족 찾기가 아주 세계적인 톱 뉴스거리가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잘 몰랐지만 이 방송의 피디들이 한 번은 우리나라에 이산가족이 많다는 것을 그들이 절실히 느끼고, 그래서 어느 한 사람이 편지가 방송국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그 피디가 가만히 생각하다가 자기 혼자 이 이산가족을 찾아주는 것은 방송이 해야 될 일이 아니고 우리나라 백성들이 이렇게 남과 북이 나누어져 있는 이런 위험하고 또 보고 싶어 하는데 이것을 한번 방송에 내보면 어떨까, 이제 의아심에 의해서 한번 방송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송이 대박이 난 것이지요. 한 사람이 소개되자마자 막 우후죽순처럼 너도 나도 막 해서 생방송으로 계속해서 한 일 년 이상 끌었지 않습니까? 참 우리도 눈물도 많이 흘렸고 그때 그 상황들을 생각하면 오늘 이 야곱과 요셉의 만남도 아마 그만큼은 안 됐겠나. 오늘날 우리에게 신문과 방송이 있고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일이 있었다라고 말한다면 아마 이 야곱과 요셉을 생중계하면서 참 눈동자 하나까지 만나는 포옹까지 온 가족들을 일일이 이 카메라에 담으면서 이, 이, 이러한 일이 오늘날 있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 오늘 본문은 이십팔 절, 사십육 장 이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렀다. 여러분, 가족이 모두가 있지만 이 야곱의 가족들이 열둘 아닙니까? 요셉까지. 그런데 열한 명의 형제들 가운데 야곱이 누구를 앞장 세워서 일을 하게 하느냐 하면 유다입니다. 유다. 유다는 언어도 잘하고 지혜도 있고 또 말 솜씨도 아주 조리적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야곱이 보더라도 이 유다를 계속해서 이 가장처럼 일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고센 땅에 이르렀을 때 요셉이 이제 국무총리의 총리의 자리의 입장에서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갑니다.
이 고센이라고 하는 이 땅은 물이 좋고 에덴 동산 같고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이 고센 이 땅이 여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촌으로 촌으로 자리를 잡았던 장소가 이 고센 지역입니다. 아버지를 맞으려고 갔습니다. 자, 여러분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지 않습니까? 이 요셉도 그랬고 야곱도 그러고 이 보지 못했던 일을 이 총리의 수레를 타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면서 어, 참 이게 꿈인지 생신인지 정말 이들의 마음속에 엉어리졌던 이런 모든 부분들을 얼굴 보이고, 아마 아버지는 이 나이가 좀 많았기 때문에 이 수레에 뭐 앉거나 아니면 의자에 앉아서 요셉 오기를 기다리고, 요셉은 이 수레에서 내려서 팍 뛰어가서 아버지에게 푹 안기는, 나이가 많아도 아버지 품이 그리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엄마의 품에 푹 안기는 것처럼 이 요셉도 아버지의 품에 툭 안겨서 얼마 동안 울었습니다. 뭐 얼마 동안이란 모르겠지만 긴 시간 동안 울었, 울었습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야곱이 요셉에게 말합니다. 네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여러분, 이 말은 아버지의 말이지만 평생 가슴에 응어리졌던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천당 가서 만나야 될 우리의 많은 자녀들도 틀림없이, 자, 우리가 육체적으로는 헤어져 있었지만 천국에서 영원히 만날 것을 약속하시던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의 가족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기를 가나안 땅에 있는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왔는데 이들은 목자들입니다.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습니다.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뭐냐고 묻는다면 이렇게 대답하십시오. 뭐라고 대답하라고 했느냐 하면 삼십사 절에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야곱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다. 가증히 여긴다. 목축업을 아주 최고로 천민으로 취급하는 이러한 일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말을 잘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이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요셉도 천민 중에 천민이잖아요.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이 요셉이 자기의 입장도 있고 그리고 아버지나 이 모든 가족들을 다 봉양하려고 하면 가정이 여기더라도 어, 이 바로가 말을 조금 별로 기분 좋지 않게 말하더라도 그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라고 하는 이 말입니다. 자, 요셉이 아버지의 얼굴을 비옵고 너무 감동적이었던 그런 내용들이 쭉 소개하면서 오늘 본문 사십칠 장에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먼저 말합니다. 내 아버지와 형들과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 고센 땅에 왔습니다. 그리고 내 형제 중에 다섯 명만 데리고 여기에 왔습니다. 아마 거기도 유다도 포함되었겠지요. 이제 아버지와 유다와 이 가족들이 이 바로 앞에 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합니다. 바로가 말합니다. 고센 땅은 아직도 기근이 심하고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을 고센 땅에서 살게 해 주십시오. 그래도 목축이 있고 양들을 기를 수 있는 좋은 땅에 살게 해 주십시오. 바로가 요셉에게 말합니다. 내 아버지와 형들을 내게로 왔으니 애굽 땅에 가장 좋은 땅 고센 땅을 주고, 그리고 거기에 덧붙인 게, 덧붙인 게 하나가 있는데 능력이 있는 자, 다시 말하면 목축을 잘하고 양과 짐승들을 잘 기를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들을 붙여주어라. 그리고 거기에서 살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라. 이 고센 땅이 나오는데요. 이 계속해서 이 야곱의 가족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하여 열재앙을 만날 때, 그때 애굽에는 다 재앙 속에 그 위기 속에 계속해서 있어요. 파리면 파리가 오고, 그리고 말에 이 질병이 오면 짐승의 질병, 뭐 개구리의 질병, 이런 재앙들이 올 때마다 애굽에는 가득가득 했는데, 하나님이 제 이 육재앙부터 시작해서 고센 땅을 딱 제외시켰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을 때 고센 땅은 아예 구별된 땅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 속에 하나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들도 다 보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재앙이 내려오더라도 다 내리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지역을 하나님이 구별해 주셨다. 이 고센 땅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 소중한 땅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니까 하나님이 야곱을 통하여 이 요셉에게 주셨던 이 축복의 땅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왕 앞에 섰습니다. 자, 칠 절 말씀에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했습니다. 바로가 야곱에게 묻습니다. 네 나이가 얼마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럴 때 야곱이 바로 왕 앞에 말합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되지 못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그 다음에 무슨 세월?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자, 이 아브라함이 살았던 나이는 백칠십오 세입니다. 그리고 이삭은 백팔십 년을 살았습니다. 지금 야곱은 나이가 백삼십 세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조상에 비하면 아직도 더 많이 살아야 되는데 내가 살아왔던 삶은 참 험악한 삶입니다. 다시 말하면 참 파란만장한 삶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요셉을 만나고 난 동안에 좀 호화롭고 좀 편안한 세월을 얼마나 더 살았느냐. 여러분, 성경에 보면 어, 사십칠 장 이십팔 절을 한번 봅니다. 사십칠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자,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십칠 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몇 살? 백사십칠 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러니까 이 야곱의 나이는 백사십칠 년을 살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야곱이 살았던 삶은 아브라함과 이삭보다는 조금 세월을 덜 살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세월이 험악한 세월이다. 여러분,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지만 죽었던 아들을 만나서 십칠 년 동안, 아마 백삼십 년의 세월 보다가 십칠 년 동안 살았던 그 삶이 훨씬 더 행복하지는 않았을까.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주셨던 말씀을 기억해 보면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데 여러분 앞으로 살아갈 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자, 십 절에 보니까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왔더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아버지와 형들과 거주할 좋은 땅 람셋을 그들에게 주고 그들의 소유를 삼고 그리고 아버지와 식구들을 따라서 먹을 것을 주고 봉양하였더라. 봉양이란 이 말이 불교적인 단어이지만 아버지를 지극히 모셨다. 요셉은 평생 남아있는 그 삶 속에 아마 자주는 가지는 못해도 아마 그래도 늘 들으면서 가족들을 돌아보고 봉양했던 이 요셉의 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야곱이 왜 이 왕에게 축복해 주었느냐 하는 이것이 결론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축복권이 아무렇게나 막 쓰는 게 아니라 아주 귀중하고 요긴할 때 하나님으로 받았던 이 축복권을 바로의 왕을 향하여 아마 뭐 안수했다는 말은 없는데 아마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해 주지 않겠느냐. 군대에 가면 군대 목사를 우리는 군목이라고 말합니다. 군목은 어디를 가든지 뭐 별이 있든지 아니면 뭐 무궁화가 있든지 모든 계급을 초월해서 목사에게 축복권이 있습니다. 그래 목사는 제일 먼저 그 이 사단이나 뭐 이런 연대에 들어가면 이 지휘관에게 꿇어 앉혀놓고 그리고 두 손으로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해 줍니다. 이것을 잘 하면 그 지역뿐만 아니라 군대가 평안하기 때문에. 그래서 야곱도 오늘 이 바로 왕 앞에 가서 마지막 두 번째 축복하고 있는데 마지막 나올 때도 축복해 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권위를, 하나님의 권세를 바로에게 축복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하나님부터 장자의 축복권 우리 모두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여러분의 축복권을 활용해서 평생 많이 기도해 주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 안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믿음의 복을 주시고 성령 안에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참 야곱이 요셉을 만났을 때 그 세월이 긴긴 세월 동안 죽었던 아들을 다시 만나 내가 죽어도 한이 없겠다라고 했던 그 말이 오늘날 우리 마음에 와닿습니다. 또 야곱은 바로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물러받았던 이 축복권을 가지고 왕에게 축복해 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백성들이요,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축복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늘 기도하는 이 축복이 믿음의 대대로 이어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근이 심하고 오늘날 재앙이 심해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늘 마음에 기억하고, 오늘날 이런 재앙 코로나가 우리 성도들에게 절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불성각으로 막아주시고, 하나님 마하나임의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셔서 오늘 또 보호해 주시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